안녕하세요. 이성미 강사입니다. 앞선 영상에서 우리 EKS 환경을 구성하기 전에 디폴트 브이피씨에 bastion 서버를 만들었고 그 bastion 서버에다가 AWS profile을 등록해서 AWS 명령어, kubectl 명령어, eksctl 명령어를 쓸 수 있는 환경을 준비했습니다. 이제 이 명령 중에 eksctl을 가지고 이러한 EKS 서비스와 worker node들을 배치하는 그러한 EKS 환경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지금 bastion 서버에 접속되어 있는 상태고요. bastion 서버에서 demo 이케이에스라는 이름의 클러스터와 그리고 region은 AP Northwest 투 서울 region, 그리고 node group의 이름은 demo node group이라는 이름으로 티쓰리 medium의 instance 두 개, 디스크 이십 기가를 사용하는 instance 두 개를 가용 영역 이에이와 이씨에다가 만들어 보도록 할 겁니다. 만약에 가용 영역을 여러분이 안 쓴다면 서울 region의 경우는 A, B, C, D 네 개의 가용 영역이 있는데 그 네 개의 가용 영역을 전체 다 이케이에스가 사용하게 되고 노드들을 분산해서 배포해서 만들게 됩니다. 저는 A와 C 두 개에다가 가용 영역을 적용을 해서 거기에 노드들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구성해 보도록 할 거고요. OpenID Connect를 통해서 AWS 인프라 구성이 있잖아요. AWS 여러 가지 서비스들이 있죠. 그 서비스들과 Kubernetes와 뭐 해야 됩니까? 연결을 해줘야 됩니다. 그게 바로 OpenID Connect라고 하는 기능인데 그 기능도 활성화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명령어 command를 보면은요. eksctl create cluster 다음에 이름은 클러스터 이름을 붙여주는데 저는 여기에 클러스터 이름을 제가 하나 더 복사해서 여기다가 붙이기를 하고 여기서 한번 넣어볼게요. 자, 클러스터 이름은요. 제가 demo 이케이에스라고 사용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요 demo 이케이에스를 클러스터 이름으로 넣어주고요. 그리고 region은 서울 region, AP Northwest 이라고 하는 서울 region을 여기다가 넣어주고요. 그리고 with 오아이디씨에서 OpenID Connect를 포함해서 node group의 이름도 만약에 여러분 생략하게 되면 요 이케이에스가 만들어질 때 뭐 node group하고 hash 값을 집어넣어서 만들어지게 됩니다. 근데 저는 여기에다가 demo node group이라고 해서 demo 엔지라고 이름을 붙여서 넣어놨고요. 가용 영역은 이에이와 이씨를 사용하고 노드는 두 개, 티쓰리 medium에 이십 기가 디스크를 사용하는 그러한 EKS 클러스터를 뭐 해주겠다? 만들어주겠다라고 입력하고 이거를 그대로 어디로 가져가냐면 바로 bastion 클러스터 환경으로 가서 여기서 Shift Insert 키 눌러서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클러스터가 만들어지고 있죠. 클러스터가 만들어지고 있는데 EKS 버전은 영 점 일팔구 버전 가지고 에이피 Northwest 투, 바로 서울 region에다가 가용 영역은 이에이와 이씨의 public IP 대역과 private IP 대역이 나오죠. 이곳에다가 demo 엔지라고 하는 노드 그룹을 만들어서 여기에 Kubernetes 버전 일 점 삼 영 버전을 기준으로 해서 EKS 클러스터 demo 이케이에스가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자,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이렇게 여러 가지 서비스들에 대한 설명들이 표시되고 있고요. 아이에이엠의 오아이디씨도 연결시키고 있죠. 지금 뭔가 이케이에스 씨티엘의 demo EKS 클러스터들이 쭉 만들어지는데 이거를 이렇게 command line에서 메시지를 통해서도 여러분이 확인하실 수 있고 또는 AWS 클라우드에 접속되어 있는 상태에서 여기에서 제가 CloudFormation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CloudFormation 하게 되면 여기에 CloudFormation 나오죠? 클릭하게 되면 이케이에스씨티엘이라고 하는 command 자체가 CloudFormation을 기반으로 해서 동작을 시켜주는 프로그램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eksctl demo EKS 어, 클러스터라고 하는 애가 현재 create in progress 상태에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죠. 클릭해 보면은요, 좀 더 자세하게 이벤트 정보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현재 어떤 것들을 만들어내고 있는지 세부 사항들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완성됐으면 configuration complete 됐다라고 표시가 될 겁니다. 진행 상황을 보고 싶다면 여기에서도 보실 수 있고, 그리고 앞서서 우리 본 것처럼 콘솔에서도 진행 상황을 보실 수가 있고요. 좀 시간이 오래 걸려요. 대략 한 뭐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시간이 걸리니까 이 시간 동안 여러분이 진행되는 거 확인하시고 나서, 그리고 요거 과정이 어느 정도 진행이 다 되고 나면 EKS 클러스터에서 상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완료될 때까지 기다렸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자, 대략 십오 분 정도 지나니까 지금 화면에 표시되는 것처럼 설치가 다 됐습니다. 내용 전체적으로 좀 보면은 앞서 봤던 것처럼 아이에이엠, 오아이디씨도 들어가 있고 여기 eksctl demo EKS 클러스터도 들어가 있죠, 여러분. 그리고 아래쪽으로 조금 더 내려보면은요, CloudFormation stack에서 뭐 노드에 대한 IP 대역대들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뭐 demo 이케이에스가 다 생성됐다라고 ready 상태에 있는 거 표시됐습니다. 여기에서 확인하지 않고 우리 콘솔에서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콘솔로 이동을 했고요. 지금 CloudFormation에서는 작업이 다 complete 된 걸로 표시가 되어 있죠. 자, 여기에서 먼저 이케이에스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EKS 입력하고, 자, Amazon Elastic Kubernetes Service에 데모 이케이에스가 활성 상태로 만들어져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 버전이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팔 일까지 네, 표준 지원된다라는 거고요. 십칠 분 전에 EKS 생성됐는데 데모 이케이에스를 클릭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클러스터에 대한 정보들을 보실 수가 있는데 현재 설치된 Kubernetes 버전은 일 점 삼 영 버전이고요. 자, 아래쪽에 보시면 에이피아이 서버 endpoint, OpenID Connect 이거 같이 들어가 있죠. 그 인증기관 등등의 정보가 표시되어 있고 뭐 버전 정보, 상태, 암호화 들어가 있는데 자, 개요 말고 resource 탭을 클릭하게 되면 현재 이 EKS 클러스터에서 사용되고 있는 worker node들 중에 이런 cron job이라든지 StatefulSet, 그리고 클러스터에 보면은 노드 정보로 노드는 몇 개? 두 개가 운영 중이라는 거 표시가 되어 있죠. 마치 대시보드 보는 것처럼 여기서 또 보실 수가 있고요. 또 computing 쪽으로 넘어가시면 여기에서는 worker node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는데 여기 노드가 총 몇 개다? 티투 medium으로 데모 노드라는 노드 그룹에 포함되어 있는 장비가 두 개가 있다라는 거 확인되고요. 여기 아래쪽에 노드 그룹 정보도 나오죠. 제가 붙여놓은 이름 데모 엔지라는 이름의 노드 그룹으로 생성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네트워크 나옵니다. 네트워크는 브이피씨 만들어졌죠. 요거는 이케이에스에서 노드 그룹을 위한 브이피씨는 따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하나 더 제가 터미널 띄워가지고요. 클러스터 환경에 접속한 다음에 똑같이 로그인해서 이번에는 페이지를 바꾸지 않고 브이피씨로 접속을 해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브이피씨 들어가서 브이피씨 클릭해 보면요. worker node를 위한 브이피씨가 별도로 만들어지는데 앞선 그림에서 제가 보여드렸던 건 요거죠. 이러한 브이피씨가 따로 하나가 만들어진다고 그랬고요. 대역대는 일구일육팔 빵점빵 네, 슬래시 십육 CIDR를 가지는 브이피씨가 만들어져 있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브이피씨가 지금 아시아 태평양 서울 region에 두 개가 있죠. 브이피씨 클릭해보면 디폴트 브이피씨 말고 EKS CTL 데모 EKS 클러스터 브이피씨가 따로 만들어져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아이피 대역대 일구일육팔 영 점 영의 십육 CIDR 가지고 resource map 봐볼게요. EKS 데모 안에서 자, Northwest 이 에이 이 씨 두 개의 가용 영역에 지금 데모 클러스터가 subnet을 가지고 각각 만들어지고 routing table도 만들어져 있고 네트워크 연결까지 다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별도의 브이피씨 만들어서 노드 그룹 정의한다라고 여러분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다시 EKS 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렇게 네트워크 정보 보실 수 있고요. 이번에는 우리 이씨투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씨투 클릭하고 서비스에서 넘어가게 되면요. 자, instance 두 대가 만들어졌으니까 instance 두 개 플러스 bastion까지 총 세 개의 instance가 실행 중이고요. sort에서 보면은요.
Demo bastion은 저희가 지금 EKS ctl 명령 썼던 장비고요. 그거 외에 demo EKS demo ng node, ng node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두 개의 노드가 동작 중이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이케이에스가 잘 만들어졌구나 라는 거 확인이 되고요. 그렇다면 kubectl 명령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진 이케이에스의 클러스터 환경을 우리가 좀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자, 노션의 EKS 구성을 다 해놓고 나면은요, worker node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kubectl get nodes라는 command도 한번 여기서 실행해 봅시다. 그랬더니 아이피 일구일육팔 영 점 백육 오십팔 십구 아이피를 사용하는 두 개의 worker node가 ready 상태이고 Kubernetes는요 일 점 삼공 버전 설치되어 있다라고 확인이 가능하죠. 자, 이번엔 또 이런 명령도 쓰겠습니다. 뭐죠? source command 넣어가지고 kubectl command를 자동 완성시켜주는 kubectl command completion 기능을 추가로 집어넣어서 탭키 가지고 Kubernetes serve 명령어 완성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kubectl create deploy를 만들어 볼 텐데 web test란 이름으로 컨테이너 이미지 일 점 일사 버전에 port number 팔십에 레플리카 개수 다섯 개 컨테이너를 만들어 볼 겁니다. 이렇게 pod를 deploy 해주세요 라고 요청하게 되면 default namespace에 deploy가 실행됐죠. Kubectl get pods 해서 보면요, 다섯 개의 pod가 running 중이다 라는 거 확인할 수 있어요. 자, 이 다섯 개의 pod를 묶어주는 서비스도 만들어줄 수 있겠죠. kubectl expose라는 명령으로요, deploy web test라고 하는 아이를 묶어줄 텐데 port number는 몇 번으로? 팔십 포트로 묶어줄 겁니다. 그때 우리가 원한다면 타입을 클러스터 아이피로만 지정하게 되면 클러스터 아이피만 만들어지죠. 보시면 kubectl get service 했을 때 클러스터 아이피가 이렇게 만들어지고 node port는 열리지 않았다는 걸 알 수 있고요. 자, 제가 요거를 바꿔볼 수도 있죠. 바꿔보는데 저 어떻게 바꿔볼 거냐면 여기서 kubectl 명령 가지고 edit service name은 web test라는 service name을 가지고 수정해 볼 겁니다. 자, 무엇을 바꿀 거냐면 여기 아래쪽에 보면은 서비스 타입을 클러스터 아이피가 아니라 뭐요? node port로 바꿔보면요. node port가 생겨지게 되겠죠. 그래서 get service 했을 때 node port가 만들어집니다. 그런데 관리형 Kubernetes를 사용하게 되면은 load balancer까지 만드는 게 가능하거든요. 지금 node port가 열렸으니까 만약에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서버의 IP address, 예를 들어서 요 서버의 IP address가 클릭했을 때 public IP address를 가지고 있다면 요 public IP address 몇 번 포트로 삼일삼사삼 포트로 접속하게 되면 요 다섯 개의 pod 중에 하나와 연결돼서 서비스가 되겠죠. 그래서 제가 curl 명령으로 이렇게 clone해서 삼일삼사 포트로 접속을 해보면 다섯 개의 pod 중 하나와 연결돼서 Welcome to Nginx라고 하는 애가 뜰 텐데 지금은 방화벽에서 차단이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연결이 안 되고 있네요. 자, 이 부분을 해결하는 방법이 있죠. 뭐가 있습니까? 에이더블유에스의 load balancer를 만들어주는 거죠. 자, 이씨투에서 아래쪽으로 내려보면 현재 load balancer는 텅 비어 있는데 이제 Kubernetes가 여기에서 load balancer를 만들어낼 수 있는지 한번 볼게요. 제가 좀 전에 실행했던 명령어 그대로 edit로 들어가서요. 이번에 수정할 거는 뭐냐면 서비스 타입을 node port가 아니라 load balancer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load balancer로 바꾸고 Escape 키 콜론 W 키에서 저장했더니 load balancer로 바뀌었습니다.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Kubectl get service. 우리가 on-premise 환경에서는 이렇게 load balancer 타입을 넣어도 pending 상태에 머물러 있게 되는데, 자, AWS 환경에 관리형 Kubernetes를 쓰게 되면 실제 load balancer를 만들어 줍니다. 이렇게 네트워크 load balancer가 만들어지고요. 그 load balancer의 DNS 정보를 여기서 표시를 해주죠. 자, 에이육디로 시작하는 Elastic Load Balancer가 만들어졌습니다. 확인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에 load balancer 방금 전에는 없었는데 reload 해주게 되면 이렇게 에이육디이로 시작하는 DNS 이름을 가지고 있는 load balancer가 이렇게 만들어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Load balancer 클릭해서 살펴볼 수 있어요. 지금 현재 서비스 instance 전체 두 개 중에 영 개로 연결됐기 때문에 아직 작업 중인 것 같아요. Load balancer는 target group을 묶어서 연결하는데 좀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load balancer가 팔십 포트를 listening 하겠죠. 네, 팔십 포트 listening 해서 어디로 보내주냐면 대상 instance는 여기, 여기 두 개 중에 하나로 연결해 주는데 서비스가 지금 중단된 상태고 instance가 등록이 아직 안 된 상태네요. 좀 기다려보면 서비스 중으로 바뀌게 되죠. 서비스 중으로 바뀌어서 둘 다 connection이 되어 있는 상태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상태 검사를 보게 되면요. 여기 상태 검사에 여섯 번 실패를 거친 다음에 두 번의 성공이 들어갔다라는 것도 나오고요. 모니터링 정보, 속성 정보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 그냥 DNS 주소 그대로 복사 내지는 여러분 여기서 복사하셔도 됩니다. 복사한 다음에 웹브라우저에서 이렇게 접속을 하게 되면 외부에서 load balancer로 접속하게 되면 load balancer 통해서 worker node, 자, 이거 그림 한번 그려 설명해 드릴게요. 지금 우리는 어, VPC.
안에 worker node가 두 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load balancer 하나가 만들어졌어요. 엘비가. 자, 그래서 이엘비가 하나가 만들어졌고요. 저가 웹브라우저를 통해서 load balancer로 접속하니까 load balancer 서버가 얘 아니면 여기에 port number가 몇 번이었었죠? 우리 삼일삼사삼 번이 되겠네요. 그쵸? 그래서 여기에 port number가 삼일삼사삼 번, 여기도 삼일삼사삼 번. Load balancer 입장에서는 여기가 target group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가 listener가 되는 거죠. 그래서 클라이언트 사용자가 일로 접속을 해주게 되면 여기 아니면 여기로 load balancer 부하 분산 해주는 서비스 형태로 동작되고 있는 겁니다. 여기까지는 저희가 클러스터잖아요. 그쵸? 그리고 여기는 AWS 인프라예요. 근데 이케이에스에서 서비스를 통해서 에이더블유에스에 뭐도 만들어낼 수 있다? Load balancer 만드는 것도 가능하다. 이걸 지금 확인해 본 겁니다. 이런 거 쓰기 위해서 EKS 사용하는 거예요, 여러분. 자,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어지는 거 확인하실 수 있죠. 자, 이제 다시 서비스를 중지를 해볼 텐데, 자, 서비스 중지하기 전에 이케이에스가 만들어 놓은 load balancer 서비스를 선택한 후에 작업에서 삭제부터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Load balancer는 서비스가 생성될 때는 만들어지지만 서비스가 삭제될 때 얘를 같이 지우진 않거든요. 그래서 먼저 순서 있게 확인이라는 걸 입력한 다음에 삭제를 해놓고 삭제됐죠. 이제 서비스와 deploy를 종료해 줄 수 있습니다. 자, kubectl 명령어 넣어주고요. delete service web test라고 하는 애 종료시키고 그리고 delete deploy web test라고 하는 애도 종료시켜 줍니다. 이렇게 서비스까지 다 종료해서 만들어 보고 확인하고 종료까지 해봤습니다. EKS 구성해서 하는 거 여러분 해볼만 하죠? 네, 요 정도면 해볼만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EKS 구축부터 해놔야지 한 걸음 떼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EKS hands-on 기반으로 구축하는 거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